쫄깃하면서 부드러워. 진짜 맛있다. 이거 나 혼자 못 먹겠다. 아까워서 미안해서. 중견 여러분, 아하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면이에요. 하지만 절대 뻔하지 않습니다. 육전과 소고기 탕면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재료 소개를 먼저 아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재료는 요걸 사용했어요. 홍두깨살. 홍두깨살 이게 저렴하기도 하고 솔직히 좋더라고. 그리고 솔직히 포장 단위가 너무 높아가지고 아니 뭐 한 번에 일 점 사 킬로그램 이런 걸 뭐 트레이더스 이렇게 파니까 그냥 샀으니까 뭐라도 해봐야겠다. 여러분들도 저랑 똑같은 생활을 겪으실 거기 때문에 오늘은 이걸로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들 몇 가지 중에서 두 번째로 선택한 것은 육전과 그 육전을 얹어 먹을 탕면입니다. 간단하게 해볼게요. 자, 일단은 고기는 원하시는 대로 썰면 되는데 물론 지금 고기가 이렇게 결이 있으니까 여기를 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이렇게 써는 게 좋은데 자세가 너무 안 나와요. 저는 이거를 더 부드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으로 만들어서 결 따위 신경 안 쓰고 여러분들도 막 썰으시면 돼요. 대신 조금 저는 있어 보이게 약간 길게 하겠습니다. 길게. 너무 두꺼우면은 안 좋아요. 근데 두꺼워도 이제 씹는 식감이랑 이런 게 있을 테니까 제가 밀은 거는 대략 한 칼로 대충 했으니까 영 점 삼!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영 점 삼이 아니지 삼 밀리미터지. 나 맨날 이러다. <laughs> 바본가 봐. 이런 식으로 좀 한번 썰어주겠습니다. 저는 한 몇 개 먹을까? 팁이 있다면은 이렇게 써실 분들은 없겠지만 이렇게 써시면은 위험합니다. 이걸 꼭 눌러야 돼. 꼭 누르고 쓸어야 이게 웬만큼 그 자세가 맞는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두께가 어느 정도 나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너무 너덜너덜 걸레만 안 되면 괜찮아. 이런 걸로 칼질 연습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죠. 그리고 요 고기들, 지금 이건 중량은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먹고 싶은 만큼만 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제가 그렇게 알려드릴 거니까. 이 고기는 탕면으로 할 건데 그냥 썰어주면 됩니다. 이거는 크게 쓰지 마세요. 그냥 말 그대로 소고기국처럼 그런 느낌으로 들어갈 거니까 그냥 결대로 이렇게 작게 썰으셔도 됩니다. 저 홍두깨가 아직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요 다음 거는 뭘 찍을 거냐, 물론 영상이 연속으로 올라가진 않겠지만 뭐 Mongolian beef 그런 거 많이들 요새는 아시더라고요. 요 다음 영상은 Mongolian beef 말고 콩글리안 비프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는 고기는 백삼십 그램입니다. 이 인분을 기준으로 두겠습니다. 이 인분. 국물 먼저 올려놓고 요거 전에 붙일게요. 그래야 국물에서 고기 국물이 우러나오는 게 조금이라도 더 우리 기대할 수 있는 면들이 많아집니다. 자, 고기 백삼십 그램, 백오십 그램 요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고 여기에는 다른 거 진짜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말 그대로 고기 국물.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반드시 이거 뭐 탕면 같은 게 무조건 향이 막 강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여기다가 물 일 리터만 넣고 간도 안 하고 끓이겠습니다. 끓여서 올 거예요. 한번 빠글빠글 끓으면 저는 약불로 보글보글보글 끓일 거예요. 안 끓으면 안 되고 끓어오르는 정도만. 그리고 저희는 육전 만들어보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두께로 못 쓸고 좀 더 두꺼워지셨어도 이런 방법을 한번 사용해보시면 어떨까요? 이거를 따로따로 따로따로 한다기보다는 지금 몇 장 안 되니까 이렇게 좀 늘어놓고 할게요. 그럼. 근데 양이 많으면 쪼물쪼물쪼물쪼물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후추, 후추는 원하시는 만큼 카운트 안 할 거예요. 저는 양쪽에다 안 바르고 한쪽에다만 바를 거예요. 귀찮으니까. 여러분들도 분명히 저랑 같이 비슷한 귀찮음을 갖고 계실 거라 생각하고 넣어주고, 이번 육전은 간장이라든가 이런 불고기 양념이 아니고 소금이야. 소금인데 잘 아시다시피 맛소금입니다. 요거는 계량 스푼을 안 할 거예요. 양이 조금이니까 위에다가 조금씩 뿌려줘야 돼요. 여기에 간이 그래도 어느 정도는 돼 있어야 돼요. 소금을 갖다 부으면 안 되겠지만 안 그러면은 맛이 별로 없어요. 맛이 있으려면 모든 음식은 간이 잘 돼야 돼. 그리고 마법 백색가루 미원 위에다가 같이 뿌려주세요. 이거는 어마어마한 감칠맛을 내주잖아요. 이렇게 해서 주면 사람들은 고기가 그냥 감칠맛이 맛있는 줄 알아. 그리고 손으로 한 번씩 꾹꾹 때려주세요. 이 고기가 후추를 좀 먹어야 되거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감자전분. 감자전분도 위에다가 솔솔 뿌리세요. 감자전분은 넉넉하게 뿌리셔도 돼요. 어느 정도 덮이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전분을 잘 묻혀줍니다. 전분은 양쪽으로 묻혀야 돼요. 제가 쪼물쪼물 해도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바로 이런 이유죠. 전분이랑 밀가루, 밀가루 묻히면 안 되나요? 뭐 안 될 건 없는데 제가 예전에 베이킹소다까지 여기다 뿌려갖고 연육하는 것도 보여드렸잖아요. 이 전분은 연육하는 느낌이 좀 있어요. 이거를 실제로 연육이 된다라고 보기보다는 겉에 전분막으로 그 쫄깃함, 밀가루는 딱딱하잖아요. 그런 코팅을 입혀가지고 더 부드럽게 느껴지는 효과를 누릴 수 있다. 그거는 확실해요. 이건 제가 실제로 상업용으로 팔아보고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다가 저희는 지금 계란물로 육전을 만들 건데 계란물이 아니고 그냥 반죽. 지금 이 전분을 계란물을 마지막에 묻히는데 지금 이걸 전분을 이런 식으로 안 하고 쉽게 하려면은 부침가루나 튀김가루 같은 거 반죽하셔가지고 이걸로 전분을 대체하시고 해도 그게 굉장히 코팅막 때문에 안에 고기가 질겨지는 게 좀 덜해요. 고기가 아예 처음부터 쓰레기면 어쩔 수 없지만. 또 까먹었어. 나 왜 그러는 건지 모르겠네. 밑작업을 하면서 이걸 까먹네. 아까 전에 밑작업 이거 하기 전에 했어야 되는 건데 이왕 한 거 그냥 이 상태로 해도 관계는 없으니까 펴줬잖아. 저는 그냥 지금 붙여도 되는데 여러분한테 이걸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뭐 이런 망치 이런 거 뭐 다이소 가면 한 이천 원이면 사니까 좀 두드려주면 내가 굵게 칼 기술이 없어서 좀 굵게 밀렸어도 이런 걸로 대충이라도 이렇게 조금 두드려주면 실제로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부드러워지는 효과도 있고 고기가 두꺼우면 좀 얇게 펴주는 효과도 있고 오히려 전분이랑 이거 간까지 해서 두드리니까 더 좋은 효과가 나타난 것 같아요. 일단 붙질 않아. 짜증이 안 난다고. 오, 괜찮은데? 자, 붙이겠습니다. 이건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국수에다가 얹으면 죽여줄 거야. 계란은 한 개. 그리고 당연히 저희는 마법의 은맥가루 간을 합니다. 다른 건 안 할 거예요. 일 밀리리터 정도요. 사분의 일 티스푼 뭐 이렇게 되겠죠. 조금만 넣으시면 된다는 거예요. 뭐 계란이 한 개밖에 안 되니까. 그리고 달걀 저어줍니다. 이거는 어차피 뻔한 거잖아요. 제가 하는 것도 방법도 지금 뭐 크게 남들과 다른 게 없다고 생각하겠지만 맞아요. 근데 붙이는 방법, 육전을 정말 예쁘게 붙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거는 첫 번째, 지금 이 달걀물을 푸는 것부터가 달라요. 이거 그냥 대충 풀면은 육전은 예쁘게 안 나옵니다. 달걀을 묻히는 전에서는 달걀이 잘 풀어야지만 예쁘게 나와요. 이걸 대충 하면은 일단은 첫 번째는 절대로 예쁜 게 나올 수가 없다. 달걀을 잘 풀어줍니다. 자, 요대로 풀어주고 이제 붙이겠습니다. 자세할 것도 없고 되게 간단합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다? 불 조절. 화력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식용유, 기름도 넉넉해야 돼요. 예쁘게 하려면 자, 일 테이블스푼의 기름을 넣어줍니다. 두 번째, 불 켜줍니다. 센 불로 지금은 켜놓으세요. 켜놓고 어떤 팬을 쓰느냐에 따라 조금 다르겠지만 뭐 이게 뭐 열을 받을 때까지 그렇게 기다리는 게 아니고 기름이 이렇게 잘 발라질 때까지만 이 정도 온도까지만 올려주세요. 그리고 불을 약불로 줄여야 돼. 약불로 하셔야만 실패를 안 하고 예쁜 걸 만들 수 있어요. 고기는 이제 집어 넣어줍니다. 달걀에다.
집어넣었을 때 전분을 대충 묻혀놓으면 어떻게 되냐면 전분이랑 달걀 묻은 부위가, 요 부위가 잘 보세요. 전분이 묻었는데 그 위에 달걀물이 묻었는데 전분이 두껍게 묻히거나 뭉친 거야. 그럼 나중에 이게 달걀 때문에 터져요. 전분이. 그럼 모양이 안 이쁘고 이상해져. 절대적으로 이상해집니다. 계란이 그 전분이 날전분이 없게끔 그냥 잘 묻혀줘야 돼. 그래야만 예쁘게 됩니다. 계란을 넣어봤을 때 이렇게 익긴 하지만 막 계란 후라이처럼 막 퍼지는 게 아니야. 요 정도 온도에서 육전을 놔줍니다. 다시 계란은 반드시 잘 묻혀야 되고 놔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계란을 떨고 떨군 다음에 자신 없으면 요 위에다가 이렇게 얹으세요. 이 겉에 면까지도 예뻐지려면 이거 달걀물을 그냥 넣어버리면은 달걀이 길어지고 이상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요걸 잡고, 자, 이렇게 줄줄 흐르잖아. 이거 기다리지 마시고 여기다 놔. 그 다음에 요거를 잡고 여기다가 이렇게 놓는 거죠. 여기다 한번 덮는 거야. 그럼 계란도 더 많이 먹고 계란이 맛있으니까 고소하잖아. 그리고 전 계란 너무 좋아해. 고기 없어도 계란은 없으면 안 돼. 다시 한번 놓고 계란을 놓으면서 이거를 그거를 계란을 끄트머리 이렇게 해서 덮어준다. 이렇게 하면 좋은 결과가 나올 거예요. 처음 것들은 다 했으니까 한번 뒤집어주고, 다시 마찬가지로 뒤집을 때 국물 같은 게 막 떨어질 거예요. 육즙이 나오잖아. 육즙이 나오는 거 어떻게 한다고? 가운데로 가운데로 떨어졌다. 계란이랑 같이 뭉글거린다. 그럼 이렇게 그걸 덮어주는 거야. 한 번 더 떨어진다, 떨어졌다. 그 위에다 여기 끄트머리부터 다 해서 가운데로 뭉쳐준다. 반복이지 뭐. 불이 좀 센 것 같아. 이렇게 끓어오르면 안 돼. 전 조금 셌어요. 좀 방심했나봐. 조금 셌어. 자, 이렇게 하는 요리들이 뭐가 있을까요? 생선전, 뭐 전이란 전은 예쁘게 한다, 정성이 들어간다는 건 다 약불에서 이렇게 하셔야 돼. 그래야 모양이 완벽하게 살아납니다. 대표적인 것 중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웃겨하는 것 중 맛살이랑 햄이랑 뭐 쪽파나 닭광 넣고 그 삼색전, 사색전 그거 꼬지전 하잖아요. 그거 하는 거 보면은 항상 겉에 모양이 이상하더라고. 그게 달걀물이랑 전분을 밀가루든 전분이든 이렇게 묻혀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잘 못해가지고 모양들이 조금 아쉽게 나오는 경우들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 내가 이렇게 봤을 때는. 고기가 얇았을 때는 저는 두 번 돌리지 않습니다. 그냥 한 번에 끝내면 돼요. 저는 이제 다 끝냈고, 고기가 만약에 두껍다 그럼 한 번 뒤집어야 돼. 무조건. 무조건이에요. 그리고 제가 불이 좀 셌다고 말씀드리는 게 제가 좀 방심했다. 자, 지금 요 육전에서 문제점이 요런 데 색깔이 많이 났어. 전체적으로 좋은데 요런 데는 색깔이 많이 났어요. 이게 불이 셌다는 거거든요. 아예 노랗게 그렇게 나와주는 게 가장 좋다. 육전을 이렇게 했으니까 고기가 끓고 있습니다. 고기를 가지고 올게요. 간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자, 옆에서 잘 끓고 있었고, 지금 끓인 거는 대략 오 분? 물 끓고 나서는 약불에서 보글보글로 해가지고 한 십 분 정도 끓인 것 같아요. 십 분. 그거 뭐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오늘 완전 야매라서. 여기에 이렇게 됐으면 고기도 안에 들어가 있고, 고기만 들어가면 과연 국물은 맛있느냐? 절대 그렇지 않죠. 저희는 여기다 당연히 간을 해야 합니다. 일단 고기만 이거 먹어볼게. 진짜로 이런 게 맛있냐고. 평양냉면 느낌 아니야? <laughs> 육향이 굉장히 강해요. 그냥 그뿐이야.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기다 소금만 탄다 그래도 맛있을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자, 다진 마늘이에요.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후추. 후추는 진짜 원하시는 만큼만 카운트 해줍니다. 원하시는 만큼. 저는 모든 요리에 후추를 많이 넣는 편이라서 넣어주고, 제가 뭐 넣을까요? 마법의 은맥가루 다들 예상하셨겠지만 아닙니다. 오늘은 간장이랑 다시다는 뭐라 그랬죠? 이런 소고기탕, 이런 국물 요리에서는 갈비탕 끓이는 두 가지 방법 중에서 간장을 넣을 거면 다시다, 미원은 소금입니다. 자, 소금도 그냥 소금 사용하셔도 되고 뭐 아무 소금이나 사용하셔도 돼요. 일 리터 기준으로 그냥 소금, 꽃소금 사용하셔도 되고 아무런 소금이나 상관없으니까 소금, 자, 이 점 오 밀리리터, 이분의 일 티스푼 이렇게 넣겠습니다. 그리고 마법의 백색가루는 그거의 반이에요. 일 밀리리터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요대로만 넣고 일단은 간을 볼게. 지금 뭐 끓인 것도 아니고 그냥 이거 넣기, 마늘이랑 요것만 넣었잖아요. 맛이 어떤지는 다들 예상하시겠지만 보통은 제가 이런데 무도 넣고 뭐도 넣고 막 그랬는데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만 했을 때, 아유, 이게 뭐라 해야 되나 이건 좀 너무해. 사기야, 사기. 그냥 천연재료로는 때려 죽여도 이길 수가 없어. 너무 맛있어. 그냥 저 육전은 뭐 하려고 묻혔는지 모르겠어. 마지막 팁 드리겠습니다. 팁을 드려야죠. 저는 이거를 국물은 이렇게 되게 평범하게 해놓고 먹는 방법에서 아주 다르게 할 거예요. 면이라고 했으니까 저는 여기다 면을 넣겠습니다. 어떻게 넣을 거냐면 소면이든 우동면이든 아무거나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거 사용하시면 되는데, 저는 간편하게 그냥 냉동면, 어차피 쉽게 가는 거기 때문에 원래는 다른 데다가 넣고 데쳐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국물 맛이 변하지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 냉동면은 제가 항상 뭐라 그랬죠? 절대로 절대로 끓이지 않는다. 풀어주는 거야. 그냥 여기서 풀리잖아 지금. 불을 좀 세게 올리겠습니다. 다시 풀려야 돼. 그냥 풀리면 돼. 이렇게 얇은 면은 또, 이거 저는 라멘면 썼는데 이렇게 얇은 면은 당연히 풀리면은 금방 그 안쪽까지 뜨거워지고 어차피 뜨거운 국물을 볼 거라서 요렇게 하시면은 국물 맛이 변하지 않죠. 설거지도 안 해도 되고. 맞아. 중요한 건 설거지를 하고 싶지 않았다는 거지. 자, 풀렸잖아요. 다 넣고 금방 풀려요. 일 분도 안 걸려. 풀렸다 그러면은 여기서 끓을 때까지 기다리거나 하지 않습니다. 지금 풀린 면을 자 여기다 넣어. 물론 이거를 한번 찬물에다 헹궈가지고 다시 한번 데우거나 어느 정도 미직지근하게 해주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에요. 이 인분은 당연히 충분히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자, 여기다 저는 국물이랑, 자, 이거 반도 안 벗는데 이만큼 나오잖아. 면을 좀 한쪽으로 몰을 거야. 왜? 썸네일 때문에. 면 요리들은 좋아해서 그런지 많이들 보시더라고. 그러니까 목숨을 걸고 해야죠. 고기 한쪽에다 올려놓고 이 인분이라 했으니까 반반씩 총 칠십 그램 정도 들어가는 건데 근데도 많어. 자, 하나 먹어볼게. 고기 어떤지. 음, 맛있어. 전 고기 여기다 놓고 이 육전 따로 드셔도 되는데 여기다가 얹겠습니다. 당연히 다섯 개 다 얹을 거야. 난 욕심쟁이니까. 마지막으로 한국인이라면 이런 맑은 탕에는 꼭 들어가줘야 되는 거. 대파 송송송송 얇게. 탕파는 얇게 썰어줘야 돼. 얇게. 향도 잘 나고 맛도 좋습니다. 훨씬 더 얇게 써는 거랑 두껍게 쓰는 거랑 거의 향기가 두 배 이상 저는 차이 난다고 보기 때문에 이것도 한쪽에다 이렇게 놔주고. 집에서 식구들이랑 한 끼 때우긴 참 좋잖아요. 후추 한 번 더 뿌릴 거야. 후추 너무 좋아하니까. 육전과 소고기 탕면 괜찮지 않나요? 자, 이렇게 완성을 시켰으니까 맛이 어떤지, 그리고 저는 이걸 어떻게 먹을 건지 특별하게 먹는 방법까지 말씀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해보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보셨겠지만 이렇게 담아왔습니다. 이게 안 맛있을 수는 없겠죠, 당연히. 그러면 제가 고기를 한 가지, 이건 비교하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지금 그냥 물에다가 삶은 거예요. 오랜 시간도 아니고 그냥 얇게 썰어가지고 물에 삶은 애들은 음, 질기지 않아요. 부드럽다 이것도 아니고 퍽퍽하다? 퍽퍽해. 홍두깨가 원래 기름도 없고 그래서 퍽퍽해요 그냥. 근데 육전은 어떨까요? 제가 말한 것처럼 전분이랑 그런 작용을 했을까요? 먹어볼게. 음. 쫄깃하면서 부드러워. 진짜 맛있다. 이거 나 혼자 못 먹겠다. 아까워서 미안해서. 국물은 당연히 그냥 뭐 미원에다가 소금 넣었으니까 맛있겠지. 고기 국물이잖아. 그리고 파를 넣으면 진짜 요리가, 국물 요리들은 이 대파 송송 이런 것들이 요리를 완성시켜. 잠깐만. 파는 무조건 넣어야 돼. 그래도 이게 약간 심심하고 재미없는 요리잖아요. 너무 뻔하디 뻔하고. 저는 여기다 어떤 식으로 간을 해서 먹을 거냐면, 바로 첫 번째는 이거입니다. 액젓. 액젓으로 국물이랑 여기 간을 이걸로 더 맞출 거예요. 아까 소금 간은 일부러 심심하게 좀 해놨고 액젓으로 간을 맞춥니다. 그리고 면이랑 국물 맛이 어떻게 변했는지랑 뭐 확인해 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방법이니까 또 무턱대고 따라가지 마시고 뭐 액젓 싫어하시면은 안 넣으셔야 되죠. 국수를 만들어 놓고 면을 안 먹었네 어떡하지? 음. 냉동면 진짜 솔직히 먹을만해. 진짜 맛있어. 냉동면을 막 불리고 해가지고 막 부러터진 상태로 조리를 해줘서 그렇지, 저처럼 이렇게 그냥 녹이기만 잘 녹인다면은 진짜 맛있어. 잘 만드는 거야 이건. 액젓 향이 살짝 나면서 너무 맛있고, 전 두 번째 방법. 옛날부터 우리 팀장님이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칼국수를 먹든 뭘 먹든 이놈의 타바스코를 꼭 뿌려 먹는데 면 위에다가 뿌려. 그 다음에 일단 안 섞고 면을 타바스코랑 이렇게 해서 집어서 음. <coughs> 타바스코가 신의 소스라고 보는데, 뭐 저는 일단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이 타바스코는 어디다 갖다 넣어도 맛있는 거예요. 먹어. 이 작업을 반복하잖아? 그러면 나중에 국물이 엄청나게 매콤해지고 새콤해집니다. 처음부터 타바스코를 그만큼씩 타놓고 먹으라 그러면 못 먹어. 근데 이렇게 먹다 보니까 맛있으니까 나도 모르게 이게 적응이 되는 거야. 그리고 나중에 국물 먹었을 때도 괜찮은데 시간 지나서 먹으면은 맵고 셔가지고 깜짝 놀라게 되죠. 아, 벌써 시작했어. 어, 난 너무, 너무 맛있다. 나 진짜 오랜만에. 이거 우리 팀장이 너무 좋은 거 가르쳐준 것 같아. 맛있다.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만의 먹는 방법으로 뭔가 향을 추가해보면 어떨까요? 저는 액젓이랑 타바스코에 선택했지만 뭐 라유 등등등등 뭐 향을 줄 수 있는 것들. 십 초만 제 얘기 들어주세요. 자영업이나 샵인샵 하고 싶으신 분들은 밑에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란에 클래스 백일 링크 있습니다. 절대 돈 아깝지 않을 거예요. 제가 자신합니다. 비용 절감할 수 있는 방법 그거 하나만으로도 수강료는 이미 다 뽑고도 남아. 안 필요해도 가서 클릭 한번 해봐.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저 지금 너무 먹고 싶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갑니다. 음, 맛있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